자, 그러면은 그 성찬 씨가 지금 내일 굉장히 일찍 이른 스케줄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서 바로 성찬 씨한테 전화 한번.
네. 근데 안 자잖아요, 그래도.
네, 그래도 배려해야죠.
네.
성찬 씨한테 전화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좋습니다. 에?
<laughs> 네?
네. 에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성찬아, 성찬아,
여보세요? 네.
지금 전화 괜찮아?
네, 괜찮아요.
뭐 하고 있었어?
그냥 누워서 핸드폰 보고 있었어요.
먹투유가 이제 시즌 1을 종료하게 됐는데 많은 먹투유를 빛냈던 우리 게스트분들의 그 축하 인사를 받고 있거든.
네.
네가 처음이야.
아,
축하 인사 한번 해줘.
그럼 이제 먹투유 시즌 2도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럴 예정입니다.
그때도 출연을 한번.
그때도 저 불러주실 건가요?
혹시 불림당하기 싫으신 거예요 지금?
아, 혹시 너, 그러니까 오고 싶어, 오기 싫어, 그것만 얘기해주라.
<laughs>
저요? 저는 무조건 가고 싶죠.
그래, 그러면 성찬이 특집으로
진짜.
네.
한번 해가지고.
그래. 성찬이 특.
좋지?
제가 그러면 또 아는 분을 같이 데려와서.
그래.
그럼.
어쨌든 시즌 1 저도 이제 재밌게 너무 보고 있었는데 또 우리 라이즈 멤버들과 함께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같이 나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우리
혹시 우시는 거예요?
아니 또 <laughs> 우리
눈물 그런.
성찬 혹시 불편하지 않다면 말의 템포 조금만 높여줄 수 있을까?
해찬 형이랑 도영이 아유 진짜 살짝 누워있다가 그래가지고 네. 해찬이 형이랑 또 도영이 형이 진짜 그때 막 아니 그때 유튜브에서 말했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형들이었어서 나중에 시즌 2에서도 불러주시면은
진짜 우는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요.
네,
성찬아, 그리고 너는 진짜 우리가 잊지 않는다.
길을 쓸고 다녀 스트리트, 이젠 그냥 클래식. 다음 파트.
네. 아무튼 널 늘 성찬이 잘 되기를 응원하고 있고 보고 있어. 아무튼 진짜 너 엄청 바쁜 것 같던데 몸 건강 잘 챙기면서 하고.
형들도 지금 활동 중이실 텐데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오늘 또 촬영도 아, 네, 맞아요.
근데 너 감기 걸렸어, 성찬아? 아, 진짜? 목소리가 그래서.
네, 코감기 걸려가지고.
아이고, 야, 고생이다.
네. 아니, 형들도 감기 꼭 조심하세요, 진짜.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고마워.
얼른 자.
네, 오늘
또 핸드폰 하느라 내일 늦게 자가지고 내일 늦게 일어나지 말고.
네.
안녕.
바이바이.
네, 오늘 촬영도 화이팅 하세요.
고마워, 성찬아.
네.
착하다.
네요.
성찬 씨는 이제 바쁜 내일 일찍 일어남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좀 일찍 전화를 해봤고요.
네.